안녕하세요, 박용입니다. 콩이도 왔어요. 여기는 이제 아시는 분은 다 아시는 기천저수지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view가 되게 좋다 그래서 왔는데 탁 트인 view가 있어가지고 좋네요. 여기가 이제 거의 반 노지 같은 유료 노지여가지고 어떻게 될지 몰라서 텐트는 따로 가져오지 않았고요. 그냥 오늘은 스텔스 모드로 이따가 가려고 합니다. 얼른 차박 세팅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에 저처럼 오늘 혼자 오신 여성분 한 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콩이 산책시키면서 위에 편의점 가서 커피 사왔는데 촬영도 좀 하고 콩이가 혹시라도 짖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양해 말씀도 드릴 겸 요 커피 하나 갖다 드리고 올게요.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이 편의점 있는 건물이고요. 저기 안쪽 저 나무 있는데 저쪽 뒤편으로 관리동 같은 매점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화장실도 있거든요. 그 입구 쪽에서 캠핑하시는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저는 좀 더 안으로 들어와서 이쪽에 자리 잡았어요. 아까 편의점 갔을 때 이거 하나 사왔어요. 점심으로 먹으려고. 지금 여기 기온이 생각보다 되게 낮아요. 오늘 이래요 지금. 오늘부터 좀 기온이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를 오시면 와서 이제 먼저 자리를 잡으시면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이 오세요. 오셔가지고 결제를 하시는데 여기는 1박에 2만 원 정도에 이용을 할 수가 있고 현금하고 계좌이체로만 가능하다고 해서 저는 집에서 미리 현금을 좀 챙겨 왔었거든요. 종이 영수증을 하나 주세요. 빨간색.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약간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저기 입구 쪽에는 이제 관리동 겸 매점 겸 이제 화장실이 있는 건물이 있는데 거기 앞에는 이제 좌대라고 해가지고 방갈로 같이 해놓은 이제 데크 자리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전기 사용도 가능하다고 해요. 추가 비용 넣으면. 그래서 거의 캠핑장처럼 해놓으셨더라고요. 여기가 원래는 불멍이 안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장작도 판매하고 이러시는 거 보니까 불멍이 되나 봐요. 여기 앞에 불 피우고 남은 화롯대 자국이 진짜 많거든요.
아예 이제 캠핑장을 가는 게 마음이 편해서 저는 거의 캠핑장으로 다니는 편이긴 한데 요새 캠핑장 비용이 부쩍 너무 인상이 많이 돼가지고 진짜 무슨 1박에 기본 6, 7만 원은 기본인데다가 <laughs> 가는 거는 가는 건데 이게 제가 거의 매주 캠핑을 나가다 보니까 캠핑장을 매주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저렴한 유료 노지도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최근에 몇 군데 알아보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리를 옮겼어요, 이쪽으로. 여기가 더 한적하고 좋은 것 같아서 풀어야 돼. 원래는 저쪽에 넓은 데 안쪽에 있었는데, 아니 오늘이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막 옆에 막 계속 들어오시고 좀 가 계속 옆에가 신경 쓰여가지고 막 짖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딱 모닝이 들어올 만한 공간이 딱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로 쏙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가 더 마음에 들어요. 짠. 오늘은 소고기 가져왔어요. 오랜만에 고기가 먹고 싶어서 소고기 구워서 먹으려고요.
잘 익었어. 조금 찍어서 고추냉이. 오랜만에 소고기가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캠핑 나올 때 아니면은 잘 안 먹게 되잖아요, 소고기는. 평소에 집에서 고기 잘 안 먹는 편인데 이상하게 캠핑 나와서 먹는 고기는 집에서 먹을 때보다 훨씬 한 2배 정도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파김치 챙겨왔어요. 아, 뜨거워. 호박 엄청 맛있다. 갈비살. 제가 노지 올 때는 웬만하면은 알코올은 잘 안 가지고 와요. 콩이는 제가 미리 사료 먹였어요. 파우더 뿌려서. 이거 소고기는 지방 함량이 높아가지고 콩이가 요즘에 그때 췌장염 걸린 이후로는 좀 지방 들어간 거는 절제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이 소고기는 아쉽지만 이제 주면 안 돼서 못 줘요. 아까 처음 자리도 괜찮았는데 거기 있었으면 아무래도 좀 신경을 많이 썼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확실히 여기는 조용해요. 오늘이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계속 오네요. 깨끗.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생일 선물로 이거 베개 선물 받았어요. <laughs> 좋았어. 아까 난로에 구워놓은 고구마거든요. 지금 콩이 먹고 싶어가지고 고구마만 <laughs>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오, 와우. 식어야지. 엄청 잘 익었어. 역시. 맛있어? 이거 고구마만 먹고 문 닫아야 되겠어요. 내려가시죠. 콩아! 날이 좀 이제 썰렁해지니까 커튼을 제가 이번에 바꿨거든요. 암막이 잘 되는 거를 찾다가 이거 원단이 좋은 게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 길이 맞춰가지고 그냥 대충 커튼 만들었거든요. 동계 캠핑 할 때는, 차박할 때는 이 커튼의 유무가 진짜 차이가 크더라고요. 차 문 있는 쪽 특히나 이런 데서, 그리고 트렁크 쪽에서 들어오는 바람도 무시 못 하거든요. 그래도 앞유리도 저렇게 해놓으니까 좀 예전에 비해서 좀 깔끔해진 것 같지 않아요? 색을 통일시켜서 조금 더 안락한 느낌이 된 것 같기는 해요.
비만 믿길게요. <laughs> 아니, 머리까지만 하자. 아이고 이뻐라. 머리만 합시다. 머리만. <laughs> 지금 콩이가 누웠는데 여기 조끼에 파고들었어요. <laughs> 조끼 안으로 이렇게 품고 자야겠다. 츄르 먹자. 멋쟁이, 우리 멋쟁이, 우리 멋쟁이. 뽀뽀, 뽀뽀, 뽀뽀! <laughs> 왜 안 해줘?
어제 잠은 그래도 잘 잤거든요. 나름. 이제는 난방기구가 꼭 필요한 계절이 된 것 같아요. 어제 전기장판 아니었으면 엄청 추웠을 것 같아요. 또 제가 이거 커튼도 다 해놓고 잤잖아요. 근데도 차 안 공기가 엄청 썰렁했어요. 어제 한 차 내부 온도가 한 8도? 7도? 그 정도까지 떨어져가지고 새벽에는 좀 코끝이 시렸는데, 그래도 저는 전기장판하고 이제 동계용 침낭이 있기 때문에 침낭 안은 되게 따뜻했어요. 그리고 어저께 차가 계속 들어왔었는데 그분들은 잠깐 피크닉만 즐기고 가는 거였는지 아침에 보니까 또 텅텅 비었더라고요. 몇 분 안 계시고. 밤에 한 번씩 여기서 물고기인지 아니면 오리인지 모르겠는데 막 첨벙하는 소리가 계속 들려가지고 밤에 새벽에 깜짝깜짝 놀라서 막 엄청 크게 소리가 나가지고 무사히 또 어제 밤은 잘 보냈습니다. 파스타인데 여기다가 파스타면을 끼는 거예요. 이렇게 4개씩 껴줘야 돼요. 이렇게. <laughs> 빨대거든요. 빨대로 동그라미가 필요한데 흰자가 생겼죠? 원래는 날김을 쓰는 게 좋은데 날김이 없었어요, 집에. 그래서 <laughs> 일단 이게 조미김이라도. 아니 근데 눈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될라나 모르겠네. 어우 예. 드디어 완성. 거미 같지 않아요?
잘 먹겠습니다. 원래는 이게 파스타로 하는 건데 저는 카레에다가 해봤거든요. <laughs> 이렇게 커. 이거 애기들도 해주면 잘 먹을 것 같아요. 이 옆에 낚시하시는 분이 이거 커피 주셨어요. 지금 정리는 다 끝냈고요. 마지막으로 콩이랑 화장실 한 번 더 갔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집으로 잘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